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 뜰채 가져와야지, 뜰채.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평택호에 나와봤습니다. 여기 지금 아, 기가 막히죠? 이런 이런 멋진 데가 있으리라고 상상 못했습니다. 아, 또 구독자님 정보를 듣고 들어왔는데요. 아, 어떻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평택호 이렇게 바람이 없는 적이 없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어, 오늘 굉장히 잔잔해요. 지금 저는 오박 육일 동안 출장을 갔다가 지금 집에 안 가고 잠시 나왔습니다. 하, 일단 대를 피고요. 플랜 A가 집사람님 기분이 좋으시면 무난 인사 드리고 나오는 거고요. 기분이 안 좋으시면 새벽에 나올, 나올 계획입니다. 아, 좋네요. 너무 좋네요. 어떻게 평택호가 이러죠? 어, 기가 막혀요. 예. 지금부터 플랜비 낚시 출발합니다. 어, 사장님 떡밥 좀 빌려주실래요? 떡밥을 안 갖고 왔네요. 어, 사장님 저번에 뵀던 그분 같은데?
지나가던 물가에서 한번 본 것 같아요. 떡밥이?
예, 개농고 주라고요, 개농고.
아니요, 지금 밑 바뀌고 있어요. 밑에서 보세요.
아니, 나도 있어. 나도 지금 달아놓고 갈라고.
입맛에. 뭘 달아놔요? 떡밥을?
어, 집사람 좀 이따 와도 된대.
왜?
아저씨 만난다니까. <laughs> 아, 조금만 줘.
아, 떡, 아, 떡밥 개기 싫어요.
아, 빨리 줘요, 빨리.
아, 싫어요.
아, 빨리 내놔. 좀 해서 던져놓게. 지금 한 마리 잡게.
아, 나 평택호 이거 스타일로 맞춰놓은 건데, 딱. 평택호는
응.
내가 그 옛날에 어느, 어느 아저씨랑 같이 낚시 다니면서 배운 건데, 그 사람 쓰는 게 있더라고.
음.
그, 그게 잘 먹혀요.
어, 깜짝 놀랐어, 씨.
우리 카운터가, 우리 카운터가
어.
약 먹으면서 왔어.
야. 야, 이게 뭐, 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카운터가 이거 사주네. 참나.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계속 낚시하라는 거지. <laughs> 죽지 말고, 사장은, 어?
아, 좀 덜 필요한 것 같아. 진짜로 거짓말이라.
아, 한결 낫지.
뭐, 사람이 이게, 이게 정신적인 것 같아.
아, 그럼 이거 플라시보 효과 있죠.
괜히, 예, 진짜로.
응. 응.
괜히, 그러니까, 조, 좋다, 좋다 하니까 저 좋은 것 같아. 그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음.
왜요?
던킨
비싼 거예요. 낚시터에서 던킨 먹는 사람 몇 명 없어요. <laughs> 아이, 네.
아, 아저씨 던킨 좋아하는구나.
달달한 거.
어, 단 거 좋아하는구나.
초저녁, 초저녁에서 열한, 열두 시 사이에 내, 내가 평택호에서 항상 잡은 게 나는 열두 시, 열두 시 되기 전에 꼭 열한 시 삼십 분에서 그 열두 시 되기 전에 항상 나는 덩어리 하나씩 잡았거든요.
음. 제가 사실 오늘 지금 출장을 갔다 육 일 만에 지금 집에 들어가다가 여기 온 거거든요. <laughs> 아, 끝나기는 일찍 끝났습니다. 열 시경에 이제 출장을, 출장이 종료가 돼서 집으로 가다가 제가 보시면 구독자님 있잖아요. 환자, 중환자분이 또 낚시를 하고 계셔서 잠시 들렸다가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저는 <laughs> 원래 내일 나올라 그랬거든요. <laughs> 바람이 한 점이 없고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입질은 없습니다. 아, 오늘 또 비가 약간 잡혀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 전방 피고 낚시한 지 한 두 시간쯤 넘었는데요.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집사람님 기다리고 계셔서 가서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은 자고 이제 새벽에 봐서 집사람님 기절하신 상태를 봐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세 시쯤에 나와 볼 생각입니다. 어차피 구독자님 계시니까 이거 전방을 펴놓고 들어가도 되죠? 뭐 잠시니까. 아, 새벽 세 시입니다. 집에서 나와서요. 집사람이 자고 있는데 저 혼자 나왔습니다. 좀 미안한 감정도 있고요. 그래도 먹을 거는 손편지로 해서 다 써놔 챙겨놨더라고요. 제 지금 구독자님은 어저께 초저녁에 월척 한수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삼십삼 정도 하셨다는데 그대로 입질이 없답니다. 아주 바람이 없다고 그러고 해서 왔는데 제가 오자마자 바람이 터졌다고 하네요. 하, 다섯 시가 됐습니다. 열두 시에 깨서 먹거리랑 챙겨가지고 나왔는데, 아, 야, 입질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역시 웹상의 정보는 이십 퍼센트만 걸러서 믿어야 됩니다. 사자가 나오고 나오면 무조건 허리급이라 그래서 왔는데 입질조차가 없네요. 와, 지금 이 라인에 지금 세 분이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신데요. 정말 입질이 없습니다. 오늘도 배수도 예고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할 수도 없어요. 이제 제가 남은 시간은 네다섯 시간 정도 예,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날밤을 꼬박 샜네요. 제가 멋지게 찌가 올라오기를 바라봅니다.
아, 집에서 잠이나 자는 건데.
아우, 개운하다.
잘 자다, 잘 자. 나 잤어. 아유, 여섯 시다. 일곱 시에 잤어, 일곱 시요. 야, 진짜 졌다 졌어 내가. 누가 붕어 잘 잡힌대 여기. 응? 이제 물 빼겠네 이제. 아, 제 옆에 아저씨 잡았대요?
삼십사 하나.
나만 못 잡았네.
다섯 시 넘어서 왔대요.
예? 내가 일곱 시까지 앉아 있었는데.
입질 하나도 못 받았어요?
어! 받았으면 잡았죠.
저 사람도 그거 하나 잡고 만족해.
아, 아, 응? 얘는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 뜰채 가져와, 뜰채. 어, 지금, 지금 빨았어, 지금. 이야, 어렵다, 어려워, 진짜. 어, 이, 빨고 들어갔어. 조금 이따 빼겠습니다, 지금. 떴. 야, 입질 없다고 하고 있는데 또, 이야, 이놈이 또. 구독자님 뜰채 가져갔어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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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밟으면 안 되지.
지금 빨고 들어갔어, 지금요. 아,
어, 잠깐 앉아.
아우.
되나?
야, 어렵습니다, 어려워. 되지. 야, 보자. 계측, 계측, 이번에 안 떨궈야지. 보자. 계측자가 여기쯤 들어있지.
아, 이야, 이거는 봐라 이거. 한 삼십사 되겠습니다. 야, 한 마리 주네, 한 마리 진짜. 어? 자, 보자 보자. 자, 거꾸로 재겠습니다. 아유, 삼십이 밖에 안 된다. 예, 삼십이. 월척. 야, 깃, 깃, 깃. 야, 어렵습니다. 어려워 진짜. 하, 이, 자, 보내주겠습니다. 아야야야야. 반. 근데 생각보다 힘이 안 좋은데 아저씨? 또, 힘이 겁나게 좋다며 또 사기당했어. 이야, 그래도 한수 바, 봤습니다. 야, 정말 어렵네요 낚시. 지금 이제 배수까지 한 삼십 분 남았네요. 배수해서 지금 나왔나? 모르겠습니다. 이 평택호가 제가 작년에도 경험을 했는데요. 정말 좀 독특한 면이 있는 곳이, 물이 빠질 때 붕어 입질이 들어와요. 작년에 영, 영상을 한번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아마 물이 빠지는데 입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척을 잡고 폭우 때문에 지금 철수를 한 그런 영상도 있는데요. 그 제가 평택호 자주 다니시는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한결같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배수할 때 붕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사실은 동이 트고 아침장 시간도 다 끝나고 이거 좀 더 이상 비벼볼 수 있는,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요소는 없지만 마지막 지금 열 시 배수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걸 확인을 하, 하고 가겠습니다. 네, 플랜비입니다. 역시 제 시간에 배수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센티미터 정도 지금 배수가 된 것 같아요. 삽시간에 배수가 일어났는데 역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입니다. <laughs> 그래도 한 마리 나올 줄 알았는데 그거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아, 참 어저께 낮에 집에도 안 가고 땡땡이 쳐가지고 준비하고 그 다음에 새벽에 또 일어나서 왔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됐건 간에 월척붕어 한수 보고 갑니다. 뭐 천만 다행이죠. 안 봤으면 얼마나 서운했겠습니까. 풍경 좋은 평택호에서 하루 잘 즐기다 갑니다. 그럼 이것으로써 플랜비의 낚시여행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